지역단체 및 기업, 개인 등이 함께 모여 재능기부, 성금품 후원, 자원봉사 등 어렵지 않은 방법으로 지역사랑 나눔을 실천하고 그들이 내일을 포기하지 않고 꿈을 키우며 빈곤을 벗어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이천십육 재민아 사랑해 희망나눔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구민들의 많은 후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오는 십삼 일 오후 열두 시부터 마포아트센터 야외광장 및 아트홀맥에서 이천십육 재민아 사랑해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된 희망나눔 페스티벌 재민아 사랑해는 취약계층의 위기 상황을 해소하고 저소득 가구의 자립지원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시작된 마포구의 나눔 관련 대표 브랜드 사업입니다. 오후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야외 광장에서 나눔 장터, 착한 경매, 먹거리 장터, 야외 공연 등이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아트홀맥에서 보이스 앙상블 유엔젤 보이스, 바리톤 우주호 등이 출연하는 희망나눔 콘서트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로 모금된 성금은 주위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할 계획입니다. 희망 가득한 이천십육 재민아 사랑해 페스티벌에 구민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